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함익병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해 볼 내용은 죽산 조봉암 선생님과 그분이 했던 그 농지개혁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금 대한민국에서 농지개혁이 무슨 의미가 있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무것도 아닌데, 일단 이게 엄청나게 그 당시 1945년 해방 이후에 대한민국이 자본주의와 자유민주주의라는 시스템을 정착시키는데 제일 핵심적인 과제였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당시는 전 국민의 90%가 농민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체 뭐 GDP, GNP라고 할 것도 없지만 그 생산량의 80% 이상이 농업, 그다음에 임업, 뭐 수산업에서 나오던 그런 그 농업 국가였죠. 그러니 여기서 분배가 정확하게 일어나지 않으면 자유민주주의와 자본주의가 시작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1948년도에 죽산 조봉암 선생님은 인천에서 이제 저기를 합니다. 국회의원이 되죠. 국회의원이 돼서 이승만 정부에서는 농림부 장관을 맡아달라 그러는데 처음에는 이제 너무 이데올로기가 다르니까 받지를 않아요. 받지를 않아서 서로 맞지 않으니까 그 농림부 장관 제안을 거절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승만 대통령도 또 이 농지개혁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부탁을 해서 농림부 장관이 되고, 되자마자 제일 먼저 이제 했던 게 농지개혁법, 법 이름도 농지개혁법입니다. 이 법안을 발의를 하는데 그 당시 국회 다수는 한민당이라는 아주 보수적인 정당입니다. 지주들이 중심이 된 정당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농지개혁을 받아들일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렇습니다. 광복 후에 우리나라 토지가 80%를 대지주가 갖고 있었고, 일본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 동양 척식회사 통해서 갖고 있던 토지는 미 군정이 이제 회수를 했습니다. 46년도에 하지 중장이 갖고 있는 미 군정에서 이렇게 토지 개혁안을 만들었고요. 실제로는 이제 그 죽산 조봉암 선생이 이제 농림부 장관이 되고 49년도에 이 법안을 만듭니다. 농지개혁법입니다. 농지개혁법을 만들어서 이때 어떻게 하냐면 그해 소출량의 20% 정도를 땅값으로 내면 5년 내지 10년에 걸쳐서 땅값을 다 치를 수 있게끔, 그러니까 돈이 없어도 일단 땅을 먼저 손에 쥘 수 있게끔 하는 경자유전에, 그러니까 농사 짓는 사람한테 땅을 나눠주는, 내 땅 가지고 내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사는 사람 수가 월등히 늘어나는 거죠. 그게 이분이 했던 가장 큰 업적이죠. 근데 이거 독립운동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독립운동을 했고 사회주의 계열, 처음에 조선공산당의 남쪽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었고요. 독립하고 난 다음에는 건국준비위원회라고 하는 몽양 여운형 선생님이 준비했던 거기서 인천 쪽 일을 맡았던 분입니다. 이분이 초대 농림부 장관으로 농지개혁을 단행할 때 한민당에 있는 다른 국회의원들이 반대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했던 유명한 얘기입니다. 소작제도라는 게 수천 년 내려오는 이 제도를 고치자는 것인데 개혁이라는 것이 그렇게 무서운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고 무슨 뜻이냐면 공짜로 뺏자는 것도 아니고, 예? 그렇게 그 가진 사람들한테 불이익을 주는 것도 아니다. 사실은 불이익을 주긴 줬죠. 내 땅 갖고 있는데 그 땅을 시세보다 싼 값으로 수용을 했으니까요. 요 일이 있기는 북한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전부 국가에서 다 뺏어갖고 집단 농장을 만드는 게 지금 현재 북한의 경제 시스템의 기본 뿌리입니다. 우리는 유상으로 몰수를 해서 유상으로 구매를 해서 유상으로 배분을 하는데 그 유상이 갚을 수 있는 정도 범위. 당시 소작료가 땅 소출의 50% 정도를 소작료를 냈고 좀 인심이 후한 분은 3분의 1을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20%씩 범위 내에서만 갚아서 5년 내지 10년 안에 갚으면 되니까 굉장히 후하게 땅을 나눠준 거죠. 그래서 이 농지개혁을 통해서 얻었던 게 뭐 그런 의도를 갖고 있지는 않았죠. 이게 자본주의를 기본적으로 시작하려 그러면 자유민주주의를 제대로 해보려 그러면 자기 땅을 가지고 자기가 이 땅에 대해서 살아갈 수 있다는 미래 비전을 제시한 거죠. 그러니까 소작농이라는 건 농사지어서 일제 때는 80%까지 소득의 80%까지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자작농이 되면 많이 나오든 소출이 많이 나오든 적게 나오든 어찌됐든 내 땅에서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나오니까 이게 독립된 농가가 구성이 되고 그 농가의 그 기본 소득이 있었기 때문에 학생들에 대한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된 거죠. 이게 50년대 49년도 조봉암 선생님이 이제 어떤 또 다른 문제 때문에 농림부 장관에서 쫓겨났지만 이때 만들어진 법안이 그대로 통과돼서 50년 초에 한다고 이미 전국에 공표가 됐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6.25 사변이 벌어진 거예요. 그것 때문에 박헌영이 보고한 거는 서울만 점령하면 시골에서는 전부 소작농들이 다 일고 일어난다. 근데 소작농이 갑자기 50년 봄에 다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 이 북한의 선전선동에 휩쓸리지 않은 거예요. 내게 생긴 거예요. 내가 지킬 땅이 생기니 이런 선전선동에 속지를 않았죠. 여러분, 선전선동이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만일에 이때 소작농이 있었다. 소작농만 있었다. 이 비율대로.
이 비율대로 1950년대 49년 말 50년 초에 이런 식으로 소작농이 많이 있는 상황이었다면 그러면 전쟁이 벌어졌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세상이 뒤집어지기를 바라는 사람들이면 충분히 내부적으로도 큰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많죠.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시의적절한 장관의 발탁이었고 그분이 또 책임있게 농지개혁에 대한 법안을 통과시켜놨다. 이거는 대단한 우리 대한민국의 건국의 초기에 어떤 터닝 포인트가 아닌가. 뭐 제가 역사학자는 아니지만 저는 그런 관점으로 봤어요. 그래서 땅을 뭐 무한정 많이 준 거는 아니고 삼정보 그러니까 9,000평까지, 그것도 자기가 농사 짓고 있는 범위 내에서 9,000평까지는 농가당 불화를 해주겠다 그랬고, 지주들한테는 그러면 이제 미 군정에서도 1년 소작료의 300%까지를 땅값으로 쳐줬는데 우리 정부가 들어서고 난 다음에는 150% 땅값을 깎아버렸어요. 그래서 이 그 땅을 그 몰수죠, 거의. 몰수에 대한 그 보상으로 뭘 주냐 그러면 돈이 없어요. <laughs> 정부도 돈이 없는 거예요. 온 나라가 다 가난해. 그냥 땅 가진 사람만 있어. 그런데 그 당시 좋은 아이디어를 낸 게 뭐냐면 직과증권이라는 땅값에 대한 증권, 정부의 일종의 뭐 국채 비슷한 거죠. 직과증권을 발행을 해서 돈이 없으니까 직과증권을 지주한테 줍니다. 그리고 지주한테는 또 뭘 또 보상을 줬냐? 이 직과증권이라는 게 시중에서 채권으로 유통이 돼요. 좀 할인하면 유통이 되게, 채권을 할인하면 유통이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돈은 현금으로 만들어서 돌게 하고 당장 인플레이션이 안 생기게 했죠. 직과증권이라는 형태로 이제 밀어놨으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지주들한테는 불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뭘 줬냐? 국가에서 도로를 내거나 뭔가를 할 때 우선권을 먼저 준 거죠. 결국이 뭐냐면 토지만 움켜쥐고 있던 그 지주들한테 그 돈을 바꿔서 산업자본으로 바뀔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를 줬다는 거예요. 물론 이런 구도대로 다 뜻대로 되지는 않았어요. 다 되지는 않았지만 정말 돈 없는 정부에 돈 없는 농민에 유일하게 땅만 가진 지주들한테 이런 아이디어만 갖고도 새로운 일을 할 수 있게 했던 거죠. 실제로 이때 많은 그 호남 지방의 땅이 풍요롭잖아요. 호남 지방이 농토가 많잖아요. 그래서 호남 분들이 이런 억울한 지주들이 있는 거죠. 이 지주분들이 집가 보상을 받은 다음에 새로 만들어진 그 자본을 가지고 산업 자본화한 것이 오늘날의 삼양사, 삼양라면 만드는 삼양사 말고 삼양제분인가요? 밀가루하고 설탕이 나오는 회사일 거예요. 그 다음에 대농이라 그래서 저기 옛날에는 그게 면직물 만드는 회사. 우리 초기 이제 산업 설탕, 밀가루, 옷감을 만드는 공장에 그런 회사들이 대부분 다 산업자본화로 바뀌어요. 예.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땅만 가진 사람들한테 산업을 해야 된다, 국가 산업을 해야 된다, 이런 것도 했던 좋은 아이디어였죠. 예. 이래서 이제 지주제가 이제 폐지가 됐고, 물론 여기에 대해서도 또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토지개혁을 똑바로 하지 않아 가지고 이 정보가 미리 새 나갔다는 거죠. 새 나가서 일부 지주는 농민들한테 땅을 억지로 떼맡기는 식으로 팔기도 했고, 그 다음에 또 이럴 때 싸게 그 농지를 2정보, 3정보 한 6,000평에서 9,000평 정도의 땅을 불화받던 사람들이 돈이 없으니까 그걸 또 매점 매석을 해서 신흥 그 새로운 지주가 만들어지기도 했다. 불안전하다. 뭐 이런 식으로 또 폄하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나라의 그 농지에만 묶여 살던 지주와 소작농들이 산업자본도 만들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자영농을 통해서 그 농사를 안 지어도 되죠. 나머지 자식들은 그 인형 노동력들이 산업에 투자가 되기도 하고, 이 자영농들이 우리가 옛날에 상아탑을 비꼬아서 우골탑이라 그랬어요. 집안에 소 잡아 소 키워서 소 팔아서 보내주는 대학이다. 그렇지만 그렇게 했던 교육이 있었기 때문에 60년대 이후에 우리나라의 그 고급 인력들이 산업에 지금의 이제 그 제조업에 투자될 수 있는 인력이 만들어졌던, 그러니까 정말 어떻게 생각하면 별거 아니죠. 그렇지만 그 시점에 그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6.25 전쟁 때 대한민국이라는 이 정체성이 아주 그런 게 대한민국이라는 게 뭐가 48년도 정부가 처음 들었었는데 그때 내 땅에 충성해야 될 이유가 부여됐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농지개혁에 큰 의의가 있는 거죠. 네. 그 일을 하는데 열렬한 자본 반공산주의자인 이승만 대통령이 평생을 사회주의 공산주의 운동을 했던 남로당 당원이기도 했고, 임시정부, 대한민국 정부 수립에서 건준이 약간 좌파예요. 그게 핵심적인 그 일을 했던 분을 농림부 장관으로 기용을 해서 개혁을 맡겼다는 거죠. 이거는 정말 훌륭한 일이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대단한 안목이 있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대단한 안목이 있었기 때문에 개혁이란 것이 그렇게 무서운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다. 이런 그 논리로 저기를 하죠. 농지법이 통과가 됩니다. 49년도에. 그래서 50년 초에 법안이 발효가 됐기 때문에 실제로 시행된 것은 전쟁 중에 51년도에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땅을 지키겠다는 두터운, 오늘날 치면 두터운 중산층을 만들었죠. 그런데 이제 전쟁이 끝났습니다. 54년도 휴전이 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장기 집권을 이어가게 되면서 이제 이분은 이제 다시 이제 정치적으로 갈라서게 되는데, 52년도 2대 대통령 선거 때 조봉암 선생이 이제 무소속으로 출마를 합니다. 그때는 한 11% 정도 지지를 얻어요. 뭐 그 당시도 좌파나 좌쪽, 왼쪽, 진보적인 세력을 가진 사람, 국민들은 늘 있잖아요. 이분이 2대 대통령 선거 때 무소속으로 나와서 주장했던 게 의료보험, 국민 의무교육, 뭐 이런 걸 주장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앞서간 사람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나라에서. 예. 그 다음에 노동자의 경영 참여. <laughs> 지금도 쉽지 않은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어렵긴 했겠어요. 이분은 명백하게 북한 공산당으로부터 제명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공산주의자였던 건 맞지만, 독립 전에 공산주의자였던 건 맞지만, 독립 후에 명백하게 전향을 본인이 여러 번 의사를 밝힙니다. 그래서 52년 선거에서 11% 얻었어요. 그리고 이제 계속 야당 생활을 하죠. 야당 활동을 했는데 56년도 3대 대통령 선거 때 그 당시 야당이 민주당의 신익희 선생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아직까지 진보당이라는 정당은 만들어지지 않았지만 진보 세력을 대표해서 조봉암 선생님이 이제 나오는 상황이 되니까 여론이 단일화를 하라고 이제 막 압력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단일화를 합의를 합니다. 그래서 3대 선거 때는 신익희 선생님이 먼저 나간다 했는데 선거 직전에 <laughs> 신익희 선생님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조봉암 선생님이 3대 선거에 무소속으로 나옵니다. 무소속으로 나와서 물경 32%의 지지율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승만 대통령 입장에서는 생각도 왼쪽 좌파고, 이게 신익희 선생님이 돌아가신 상황에서 투표를 했는데도 무소속으로 나와서 30%가 넘는 지지율을 얻어요. 공산당 아니에요, 이분이. 공산당에서 분명히 전향했습니다. 그러니 난리가 난 거예요. 조봉암을 그냥 두면 안 되겠다. 자유당 장기 집권에 방해해야 되겠다. 그래서 북한을 그때 뭐 왔다 갔다 하면서 밀수 밀무역을 하던 양명산이라는 사람이 북한 돈을 갖고 와서 조봉암 선생한테 돈을 댔다. 진보당 간부들한테 돈을 댔다. 라고 하는, 이게 정치적 모략인지 뭔지 어찌됐든 제보가 들어가서 옛날 조선시대 때 보면 역적 만드는 거 비슷한 것 같아요. 예, 내용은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사법적으로는 이분은 받은 걸로 돼요. 그리고 간첩, 그 사람 신고도 안 하고 간첩 행위를 했다. 그래서 이제 재판을 들어가요. 재판을 들어가는데 1심에서는 무죄, 간첩 혐의는 무죄. 그리고 이제 뭐 저기 국가보안법 말고 돈 좀 몇 푼 받은 거에 대해서 이제 뭐 징역 5년인가 뭐 받았는데 2심에서는 간첩 혐의를 인정받아 사형을 받아요. 결국은 이제 미국에서도 압력을 넣어서 사형을 하지 마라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심지어는 뭐 법조 출입 기자면 무기징역을 합의됐는데 <laughs> 대법관의 요청으로 사형이라고 그날 긴급 변경됐고, 실제로 뭐 판결문에서는 무기징역이라고 얘기했는데 잘못 읽었다 그러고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하여튼 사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형 직전에 이분이 했던 얘기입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지금 이 시점에서 이걸 왜 읽어야 되느냐. 우리가 지금 정권 교체가 될 때마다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 가족들에게 밝힌 겁니다. 법이 그런 모양이니 별 수 있느냐. 길 가던 사람도 차에 치여 죽고 침실에서 자는 듯이 죽는 사람도 있는데 60이 넘은 나를 처형해야만 되겠다니 이제 별 수가 있겠느냐. 판결은 잘 됐다. 무죄가 아닐 바에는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 정치란 다 그런 것이다. 나는 만 사람이 살자는 이념이었고 이 박사는 한 사람이 잘 살자는 이념이었다. 이념이 다른 사람이 서로 대립할 때에는 한쪽이 없어져야만 승리가 되는 것이다. 그럼으로써 중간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이 편안하게 되는 것이다. 정치를 하자면 그만한 각오는 해야 한다. 이게 가족과 자기 주변에 있는 측근들한테 이런 말을 남기고 59년 7월 31일 날 서대문 형무소에서 사형이 집행됩니다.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얼마나 이분이 그 한 생, 딱 60년 한 생을 사는 동안에 모든 그 한국 근대사의 그 가장 드라마틱한 지점에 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또 정권 교체기예요. 또 신구 정권이 바뀌는데 왜 1950년대 민주주의가 아주 미성숙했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 지금 또 일어나냐 이거예요. 지금은 뭐 이렇게 사법살인과 같은 사형은 언도하지 않지만 나이 드신 대통령들을 감방에 2명이나 집어넣어 놓고, 물론 죄가 있으면 벌은 받아야죠. 이분이 얘기했잖아요. 무죄가 아닐 바엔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자기도 이렇게 뭐 그 변명하지 않고 그 정치판이라는 데서 패배한 사람 입장에서 죽음을 받아들이긴 하지만 마지막 얘기가 참 그렇잖아요. 한쪽이 없어지면 승리를 하는 것이다. 그럼으로써 중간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이 편안하게 되는 것이다. 이게 정말 일반들의 민생, 국민들의 민생을 걱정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얘기죠. 내가 정치를 하자면 그만한 각오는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정권 교체기에 또 원만하지 않은, 그리고 국민들로 하여금 누구를 지지하고 누구를 지지하지 않았던 그 사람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모양새를 하는 것이 과연 한 세력, 한 이데올로기, 한 이념을 대표하는 리더들이 할 일이냐. 탁구공처럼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러고 난 다음에 그게 나라의 발전이나 국익에 도움이 되는 일이면 모르겠으나 자기들의 권력을 연장하기 위한 행태라면 옳지 않다는 거죠. 예.